안녕하십니까. 요번에 그 감정평가 실무를 맡게 된 윤지현 감정평가사라고 합니다. 저는 이천십 년도 정도에 이제 자격을 취득했고요. 어, 중간에 이제 싱가포르에 이제 엠비에이 과정으로 이제 specialization을 부동산으로 해서 한 이 년 갔다 왔고, 뭐 그렇게 하니까 실질적으로 감정평가 경력은 뭐 한, 그래도 십 년은 넘네요. 한 십이 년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저 사무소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법인에 있었고요. 어, 예전에 이제 그 관악구 신림동 근처에서 이제 이론 강사를 한 몇 년 한 적은 있습니다. 올해 또 이제 실무 강사를 맡게 됐는데요. 교재는 그 김성환, 김승현, 황현아 편제의 감정평가 실무 연습, 이거를 제가 채택을 했습니다. 어, 뭐 시간상 제가 이렇게 어떤 책을 쓰기는 좀 버거웠고, 이 책도 되게 여러분들이 연습하기는 좋은 것 같아서 택했고요. 어, 여기는 이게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이론에 대한 설명은 없는데, 사실 이론에 대한 설명은 감정평가 이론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문제 풀어서 물론 당연히 어떤 뭐 조문이라든가 뭐 간단 간단한 어떤 그런 걸 쓰는 거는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거는 이론에서 다 커버가 사실은 되는 거고, 제가 이제 수업하면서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거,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, 해야 되는 거고, 결국은 이제 실무는 문제풀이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그 문제풀이부터 여러분이 직접 들어가서, 어, 어, 이렇게 들어가도 되나 이렇게 부담감을 느낄 수도 있는데, 어, 그렇지 않게 제가 해드릴 거고요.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어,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시다 보면 합격의 관건은 실무입니다. 실무. 문제가 참, 어, 어렵게 나온다기보다, 뭐 이런 말 써도 되겠지만 좀 더럽게 나와요. 더럽게. 예. 그, 제가 그 이론 강사나, 아니, 감정, 뭐, 얘기, 누누이, 강, 강의를 할 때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, 여러분들이 주로 배우는 거는 감정평가가 주로 부동산이잖아요. 그 부동산은 여러분들 상, 상당히 익숙한 재화고, 또 그렇기 때문에 학문 자체가 그렇게 뭐 물리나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그런, 그런 것들에 비해서. 익숙하고, 또 경제학에서도 좀 특이한 것만, 아, 이게 왜 특이한가 이런 거에 주안점을 포커스를 맞춰서 해오다 보면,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하시면 한 일 년, 이 년 되면 여러분들 수준이 다 비슷비슷해져요. 보상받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우리는 그 또 과목이 세 과목밖에 없잖아요, 이 차에. 그러니까, 어, 공부할 시간도 많고 많아지는데, 결국은 당락을 결정하는 감정평가 실무예요. 그럼 감정평가 실무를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? 일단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됩니다. 그건 사실입니다. 문제 많이 풀어서 여러분 계산 속도도 빨라져야 되고, 또 계산기 같은 것도 잘 써야 됩니다. 제가 한 며칠 있다가, 음, 계산기 특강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, 어, 그래서 뭐 아무튼 실무를 많이 풀으란 말씀이고요. 어, 그래야 됩니다. 근데 여러분들 이제 감정평가라는 거 대충 눈에 익으실 텐데, 감정평가가 이제 그거잖아요. 어, 토지 등의 객관적 가치를 판정하는 자다. 참, 이 심오하죠. 이 한, 한 문장이. 토지 등이니까 토지뿐만이 아니라 건물도 들어가고, 또 여러분들 배우셨겠지만 선박, 비행기, 항공기 이런 것도 들어가고, 또 유가증권도 들어가고 권리도 들어갑니다. 등 안에. 그 다음에 객관적 가치라는 게 이제 뭐냐 이게 이제 중요하죠. 객관적 가치라는 거는 결국은 시장 가치를 말합니다. 시장에서 바라보는 객관적 가치, 그걸 얘기하는 거고요. 판정한다. 여러분들이 이 가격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재판관의 입장이 되는 거예요. 객관적 가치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보상평가나 소송평가나 공제평가를 보면 여러분의 감정평가액이 그대로 다 적용이 됩니다. 판사도 거기서 일이 별로 안 들어요. 전문가가 한 가격인데, 물론 나중에 거기에서 또 이렇게 조사해 와서 문제가 생기면은 자격 박탈도 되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, 결국은 제일 먼저 주안점 보는 거는 재판관도 여러분들 감정평가에 보고 대법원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. 그게 틀리면 이제 문제가 되겠죠. 보상평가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의 가격으로 다 보상 가격 주고, 소유자들은 뭐 환희를 부르기도 하고 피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뭐 소송도 가고 뭐 난리가 아니죠. 하여튼 여러분의 가격이 이렇게 되게 중요하고, 그래서 여러분의 되게 사회적 책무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. 감정평가가 된다면. 그래서 아무튼 뭐 감정평가가 실무가 그래서 여러분들 확실히 아셔야 된다는 걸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고요. 어, 그래서 그, 그럼 감정평가가 어떤 어떤 게 있는가, 그걸 좀 여러분들이 뭐 쓰실 건 아니고 외울 것도 아니지만 좀 배우실 필요가 있어요. 일단, 일단은 제일 처음에 이제 사적평가 영역은, 사적평가 영역은 제일 대표적인 게 담보죠, 담보. 담보평가. 이제 은행하고 하는 거죠. 어, 사적이라는 거는 이제 사기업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 공기업의 반대인 사기업을 얘기하는 거고, 주로 이제 담보평가는 어, 은행들이랑 많이 하죠. 은행들이랑. 은행들이랑 많이 하고, 또 뭐 저축은행도 하고, 캐피탈도 하고, 증권회사랑도 많이 합니다. 여기에는 또 동산담보도 들어가죠. 요새는. 동산, 동산도 요새는 담보를 해요. 쌀 이런 것도 합니다. 예. 그 다음에 수익증권 이런 것도 담보하죠. 그런 것도 합니다. 어, 그 다음에 주로 많이 하는 게 물론 부동산이죠. 그 다음에 이거는 뭐 피에프도 들어가죠, 여기에. 피에프는 주로 컨설팅 보고서식으로 많이 나가긴 하는데, 하여튼 이것도 들어가요. 이것도 들어가고, 그리고 이것도 들어가고, 어, 그 밖에, 이게 근데 이 담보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지만 사실 이게 한 전체 매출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니까 되게 많죠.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니까 전체 매출에. 그래서 요새 이제 감정평가 업계 위기의 설이 나오는 게 담보평가가 자꾸 은행들이 자체평가를 하려고 그러니까, 어, 이제 감정평가사 협회는 이거 자체평가를 하지 말고 의무평가를 해야 된다. 좀 이러, 이렇게도 하고 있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어, 사실 제 생각에도 이런 거를 그냥 비전문가가 한다면 좀 문제가 될 수는 있죠. 그래서 그런 거고요. 그다음에 이제 공적평가가 있는데, 이제 공적평가가 어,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보상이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, 제 지인들에도 항상 감정평가가 상당히 유망한 직업이다. 그리고 참 가성비가 좋은 직업이다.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리고 그만큼 사회성, 윤리성이 되게 강조되는 직업이다. 저희는 사실 이 탄생부터가 그 공시지가 하기 위해서 처음에 태어나, 탄생을 했거든요. 우리가 이제 국민의 공시가가 아시죠? 그 우리가 표준지 공시지가를 평가를 하고요. 산정 평가를 하고, 그걸 근거로 각 지자체 공무원들이 개별 공시지가를 만들어내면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 토지에 대한 재산세, 취득세 이런 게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표준 주택을 해서 또 개별 주택 가격이 나오고 공동주택 가격이 나와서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재산세 같은 걸 내는 겁니다. 자, 그런 걸 하는 걸 <clears throat> 하기 위해서 태어난 건데, 어, 잠시만요. 그래서 이걸 먼저 쓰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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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이 보상을 하지 말고 공시지가부터 하죠. 공시지가. 공시지가는 표준지 공시지가 조사 산정이 있고 또 개별 공시지가 검증이 있습니다. 그 표준지, 그다음에 그 개별, 개별 공시지가 검증 이걸 해요. 표준지, 우리나라 표준지가 지금 오십이만 필지인데, 오십사만 필지인데 올해까지 매년 늘어서 칠십만 필지까지 될 거예요. 그걸 이제 사무소부터 법인, 뭐 중소법인, 대형법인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분배를 해서 합니다. 그래서 어, 각 개인당 이렇게 하고요. 그게 이제 일부만 하고 이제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, 어, 그런 걸 하죠. 그래서 그게 되게 또 국가적으로 되게 중요한 사업이죠. 국민의 재산권을 평, 선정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? 상당히 민감하기도 하고 많이 민원에 시달리기도 하는 그런 평가기도 합니다. 우리는 사실 왜 제가 그 이 감정평가사가 되게 좋냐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공적평가가 되니까 나라에서 주는 게 많은 거예요. 나라에서. 나라에서 주는 게 많기 때문에 음, 우리가 우리의 사회적 의무만 다한다면 우리 앞날은 나라가 챙겨주는 거죠. 그러니까 그, 그런 게 되게 좋은 거고.